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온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저기 퀘스트 보면 특별 퀘스트가 적혀있는데요. 불로 3회 이기면 이 이모티콘을 준다고 하네요. 이벤트를 뭘로 하지? 뭘로 하지? 하이스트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You wanna brawl? You wanna brawl?
오케이. 오, 가자. 오케이.
I'm in charge.
끝났죠? 뭐야? 특별 미션도 있어?
You wanna brawl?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게일 있다. 거기다 그리프까지. 회피.
Yo, I'm in charge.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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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힘 채우고 가겠습니다.
That'll teach you. Don't mess with me.
끝나버렸네. 랭크업 좋았어.
Don't mess with the bull.
오케이. 메가상자 하나 얻었고요. 메가상자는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판만 이기면 이모티콘 획득입니다. 아,
No, I'm in charge.
우리 팀 난이 있다.
You wanna brawl? You wanna brawl? Bull's in charge.
일단 MZ부터 죽여. 도망가자. 쓸다.
And stay down.
도망가자. 일단 봐봐. 됐다고 치자. 됐네요. 이렇게 졌을 때는 다시 플레이 누르면 되죠. 이제부터 질 때마다 다시 플레이를 누르겠습니다. 이판 지었다.
I'm in charge.
상대방 콜레트 있다. 도망가자.
My mind is clear. No, I'm in charge.
좀 지우자.
피해주시고.
My mind is clear.
아니, 새끼 왜 피 뽕 끼냐. 고막, 그래도 꼬먹이 됐네요. 다시 플레이 하겠습니다.
그 수영장 어떻게 생겨?
아! 상대방 비 있다.
Don't mess with the bull! You wanna brawl? I'm in charge.
도망가자. 부부부터 타와.
I'm in charge.
친구들 지켜라. 쭈 간다. 타와. 풀피. 피없다, 피없다, 피없다. 잠깐만, 5분 싸우자면 또 죽는다고?
That'll teach you. I'm in charge.
잠깐만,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 도망가자. 피해주시고. 비부터 타봐. 끝났네요. 오케이.
드디어 이모티콘 얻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브롤스타즈 스페셜 미션을 해봤는데요. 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전 여기서 인사드릴 것 같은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고맙습니다.